예, 제 고향 풍경을 한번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왔습니다. 어릴 때 여름에는 몇 감고 겨울엔 설매 타고, 그래도 우리 고향이 이 청정지역입니다. 아직 두루미가 많이 날아다니고요. 예, 뭐 공장도 없어요. 그냥 뭐 시골이라. 아다 그래도 뭐 충전 너무 많이 해버렸습니다. 아다 막 길을 좀 충전하러 왔다가 막 밤낮으로 어디 가도 인기가 많아가 알코올만 가득 충전해버리고 이제 도망가려고, 이제 알코올이 깨면 가려고요. 서울 가야 돼. 여기 있다가는 도저히 배터리 터지겠습니다. 용량 초과입니다. 뭐 그래도 뭐 그것도 즐거운 비명 아니겠습니까? 아, 제발 좀 놔두세요. 저도 술 그만 먹을랍니다 이제. 아, 그래도 이게 충전입니다. 고향 자체 오는 공기 자체가 우리 뭐 서울하고 다르니까. 하여튼 그래도 뭐 우리 동네 구경 한번 시켜드리려고 영상 한번 올렸습니다. 하여튼 건강하시고요. 월요일 방송은 정상적으로 할 겁니다. 식사 맛있게 드세요. 줄일게요.